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영원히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사람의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며 풀은 마르고 꽃은 져도 주의 말씀은 영원토록 남아 있음이라. 이것이 너희에게 복음으로 전해진 말씀이니라. 예, 오늘 성경 말씀으로 해야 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과 관련돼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고 있어야 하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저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세상에는 의학과 과학을 동원해서 또 세상의 많은 기술들을 동원해서 영생을 구하려고 하지만 참으로 그것은 한낱 헛것일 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만이 참임을 저희들 알고 또 그러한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서 이제 이 땅에서의 삶을 어떻게 살아내야 할지 또 소중한 부분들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주님, 저희들 이 시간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인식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프린트물을 보면서 또 예, 화면 뭐 보충적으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데 또 그 말씀으로 우리 해야 될 게 뭐냐 이거죠. 하나님의 말씀의 중요성을 먼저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거듭났다라는 거죠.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게 아니라 썩지 아니할 거듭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났으면 거듭난 이후에 양식이 필요한 거예요. 거듭났다라는 건 새로 태어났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양식이라는 거죠. 그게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이어서 나오는 겁니다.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가 그것으로 인하여 자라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죠? 거듭났어요. 거듭난 사람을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는 갓난 아기들이라고 표현하고 있고, 순수한 말씀의 젖을, 말씀을 사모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것으로 인해서 성장하고 자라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갓난 아기예요. 애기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가 이제 고린도전서에서 말씀하는 육신적인 교회로 대표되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으로서 우리가 볼 때 그리스도 안에서 애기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고린도전서 삼 장 이 절에 일 절 이 절에 보면 육신적인 사람 해서 콤마를 찍고 즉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기들을 대함과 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구원받았어요. 거듭났어요. 거듭났는데 성장하지 않으면 육신적인 사람인 거예요. 애기, 애기들의 모습, 그렇죠? 그 모습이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너희는 여전히 육신적인 사람이라. 너희 가운데 시기와 다툼과 분열이 있으니 어찌 너희가 육신적이 아니며 사람을 따라 행하는 자가 아니리요. 그러니까 시기와 다툼과 분열과 이런 육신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기들인 거예요. 갓난 아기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 말한 것처럼 이 상태로 그냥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해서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한 말들은 영이요 생명이라. 주님이 하신 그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에요. 양식이라는 거죠. 말씀이 있어야 영, 예, 영이 영적인 것이고 생명인 것이죠. 그래서 그 말씀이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고 성장시키고 열매를 맺게 해주는 부분이라는 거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성경을 상고하라. 이는 너희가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함이니 그 성경은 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라는 거죠. 서치하라는 거죠. 살펴보라는 거죠. 그렇게 보면 왜? 성경에 영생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곧 예수님과 연결되죠. 말씀, 성경, 예수님 다 연결된 거죠. 이게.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이제 그 부분이 등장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도 나의 계명들을 가지고 그것들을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서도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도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말들을 지키리니 그러면 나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며 또 우리도 그에게 와서 우리의 거처를 그와 함께 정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나의 말들을 지키지 않는다. 그러니까 주님을 사랑한다. 어, 그럼 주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부분이 분명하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만큼 말씀이 중요한 거죠. 말씀으로 거듭났으니까. 그렇다면 말씀으로 해야 될 게 뭐냐, 이제 오늘 제목처럼 첫 번째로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거죠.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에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쉬지 않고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들의 말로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니 이 말씀이 믿는 너희 가운데서도 효과적으로 역사하느니라. 저 뒤에 프린트물이 있어요. 네, 프린트물 하나 저기 <laughs> 여기 주세요. 프린트물. 네, 저 끝에 가면 하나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이 장 십삼 절에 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죠. 사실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을 때 역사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역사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 그대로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고 받아들이지 않, 않는데 뭐 성경을 내가 지식적으로 그냥 안다고 해가지고 예, 역사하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성경 어디에 뭐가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그대로 하나님 말씀으로 믿어야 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그러면 예, 믿어야 된다는 거죠. 믿을 때 세상 만물이 다르게 보이는 거죠. 그래야 뭐 바, 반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지, 그래야. 그렇지 않으면 예, 반응이 없는 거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도 예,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기운을 내라. 나는 하나님을 믿나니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해 주신 것을 그대로 믿은 거예요. 사도 바울이. 전부 살려서 보내주겠다. 그렇죠? 바울 너하고 함께 있는 사람들은 다 살려서 예, 땅에 다 키워주겠다 이거죠. 그리고 기운을 내라고. 하나님 자기는 믿는다. 말씀하신 대로 된다. 하나님 말씀을 믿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셔도 다 믿는 거예요. 두 번째로 뭘 해야 되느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로마서 십 장에 있는 말씀, 예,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라고 분명하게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경청하는 게, 말씀을 들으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명령하고 있거든요. 이사야 오십오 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너희 목마른 자들은 누구든지 물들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으라. 정녕 와서 돈 없이 값 없이 포도주와 젖을 사라 라고.
그러면서 중간에 보시면 내게 열심히 경청하고 좋은 것을 먹으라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도 너희 귀를 기울이고 내게 와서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혼이 살리라. 경청해야 될 것, 들으라 표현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열심히 경청해라, 들으라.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여호수아 삼 장 구 절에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경청해야 되는 부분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이리 와서 주 너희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성경 곳곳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이야기를 분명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팔 절에서도 보면 그러나 모든 백성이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열심히 귀를 기울임으로 그들이 어찌할 바를 모르더라. 제사장들, 서기관들, 백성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상황에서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열심히 귀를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할지를 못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기고, 두 번째 듣고 믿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는 부분이 따라야 되는 부분이죠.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 말씀을 들은 많은 사람이 믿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 명이나 되더라. 주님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사도행전에서 사람들이 뭐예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거예요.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부활을 전하고 계속해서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들어, 듣고 믿은 겁니다. 듣고. 사도행전의 그 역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들었고 그 들었던 사람들이 믿게 됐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베드로도 사도행전 십오 장 칠 절에서 그렇게 말해요. 나의 입을 통하여 이방인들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셨다. 자, 그러면 또 한 부분은 뭐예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열매를 맺어야 돼요. 듣는 것이 다 시작이죠. 듣고 깨달아서 열매를 맺는 부분들이 따라야 돼요. 마태복음 십삼 장의 씨 뿌리는 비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슬퍼해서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하나님 말씀 듣고 떠나가 버려요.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는 예수님께서 네가 온전해지려면 네가 가진 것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그 청년이 그 말씀을 듣고 슬퍼하면서 가요. 주님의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아, 이제 그대로 안 하는 거죠. 못하겠다는 거죠.
말씀을 들었을 때의 반응, 듣고 깨달아서 열매를 맺는 부분이 있는 반면 그때는 못하겠다 이거예요. 슬퍼한 거예요. 많은 재산을 가져가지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슬퍼하면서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눠주고 주님을 따랐더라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반응이 이제 그렇게 등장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재물 가지고 있는 그 큰 부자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 부자가 말씀을 듣고 몹시 슬퍼해요. 이 부자도. 이는 그가 큰 부자이기 때문이라. 똑같은 부분이죠. 네가 가진 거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한테 나눠주고 따르라는 부분이 똑같은 부분. 또 다른 부분은 뭐냐? 말씀을 듣고 놀라서 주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그들이 이런 말씀을 듣고 놀라서 주를 떠나가더라. 세금을 내야 됩니까? 뭐 이렇게 할 때 이제 카이사의 것은 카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딱 하니까 그거 듣고 놀라가지고 떠나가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으면 어 그렇습니까? 라고 하면서 이제 더 주님께 말씀을 듣고 해야 되는데 이제 더 이상 뭐 어떻게 하지 못하니까 이제 떠나가는 부분이에요. 의도적으로 공격을 한 거니까 주님을. 그리고 말씀을 들었으면 네 번째 행해야 되죠. 듣고 행하라는. 말씀을 듣고 지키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뭘 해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읽어야 돼요. 성경을 옆에 두고 평생 동안 읽어야 돼요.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던 것은 그 나라의 여왕이 하나님의 말씀, 특히 킹제임스 성경을 옆에 두고 항상 <laughs> 읽었던 거예요. 천팔백팔십일 년에 개혁성경이 나오면서 영국은 해가 지는 나라가 돼버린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뭘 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평생 동안 읽어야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님께서 당부하셔, 하나님이 당부하셨던 것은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평생 동안 읽어라, 그거예요. 신명기 말씀은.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에 계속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율법서를 베껴가지고 그것을 함께 두고 평생 동안 읽어라. 읽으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함을 배워라. 하나님의 말씀의 규례들을 지켜라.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삼 절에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갈 때까지 읽는 것과 공부하는 것과 기울여 전념하라. 읽는 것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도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이 묵시록이 아니고 감춰진 게 아니라 읽으라는 거죠. 읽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성경을 읽는 부분을 먹는다고도 표현하죠. 성경을. 말씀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말씀을 음식에 비유해서 말씀에 고기도 있고 말씀에 우유도 있고 젖도 있고 탄수화물도 있고 섬유질도 있고 뭐 다 있다는 거죠. 비타민도 있고 뭐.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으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어요. 그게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레미야에게 이야기하는 부분에 예레미야 십오 장 십육 절에 주의 말씀들이 발견되었기에 내가 그것들을 먹었더니 주의 말씀이 내게는 내 마음의 기쁨과 즐거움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다고 표현합니다. 말씀을 먹, 먹으려면 얼마나 생각하면서 또 의미를 가지고 먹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욥기에서는 이것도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욥기 삼십이 장에 먹는 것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욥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 어, 이 부분이 아닌 것 같네요. 이건 다시 다음번에 찾아서 제가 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로 뭘 해야 되느냐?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는 부분이 돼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는 부분하고 묵상하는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봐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거. 이건 뭘 생각하고 무엇을 깊이 생각하다 이런 게 바로 묵상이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종교들은 뭔가 명상을 한다는 거죠. 명상하고. 그래서 자신을 비우라고 합니다. 명상하면서. 속을 비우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는 우리 안에 채워야 돼요. 채워야 돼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돼요. 말씀으로 우리 생각을 채우고 그 말씀이 우리를 주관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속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비우는 게 아니라.
그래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부분이죠. 시편에서는 곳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라는 말씀이 계속 등장을 합니다. 특히 시편 백십구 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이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의 법규들을 묵상하며 주의 길들을 존중하리다. 시편 백십구 편 십오 절. 시편 시작하면서부터 묵상하는 자들 복 있는 자들이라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 자, 그렇게 묵상해요. 그 다음에 묵상을 했으면 두 번째로 묵상한 말씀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하고 공부하는 것을 조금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묵상하는 것은 뭐냐? 그 네 번째 보면 단지 중요한 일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야 하며 그리스도인의 생활의 우선순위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읽는 것도 하지만 더 깊이, 그렇죠? 뭔가를 생각하고 깊이 생각하는 부분. 그래서 이게 오 번 보면 묵상을 충분히 해야 된다는 거죠. 빠르게 통독하는 것, 성경 읽는 것, 쭉 이제 읽어 나가는 것 말고 그것으로 끝내지 말고 의미를 새겨보고 그 말씀에 있는 의미를 새기고 천천히 읽어보고 잠시 읽는 것도 멈추고 생각하고 깊이 묵상하라는 거죠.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라는 거죠. 다윗은 동물들을 기르는 광야에서 양을 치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했던 거죠. 그래서 시편 일 편 이 절에서도 그의 즐거움이 주의 법이 있으니 그가 주의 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거다. 늘 묵상했던 거죠. 여러분들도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는 부분도 이제 조금 더 해보라는 거죠. 해보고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도 생각해보고 깊이 한번 묵상을 해보라는 거죠. 그래서 뭐 나온 책이 뭐 이게 윌슨의 잠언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동물들 이렇게 막 곤충, 개미 하나부터 시작해서 뭐든지 가지고 거기에 영적인 부분을 좀 생각하고 또 말씀 자체를 계속 묵상하다 보면 우리 삶의 모든 부분들이 다 적용이 되는 부분들이 연결되는 부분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직업에서, 그렇죠? 여러분의 어떤 재능에서 모든 부분들이 다 연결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다섯 번째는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라는 거죠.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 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부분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라. 그렇죠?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은 처음 끝이 말씀을 공부해라. 근데 어떻게? 올바로 나누어서 신약 구약 나누고 시대와 사람과, 그렇죠? 시대도 나누고 대상도 나누고.
그런 교리적인 구분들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시편 백십구 편에서도 말씀을 하죠. 잠언 이 장에서도 보면 앞에 열심히 지식을 구하고 지식을 구해라, 이거 찾아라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며 찾는 거거든요. 오 주여 송축 받으소서, 주의 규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라고 시편 백십구 편 십이 절에 말하거든요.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달라는 겁니다. 공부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때요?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하지만 지역교회 성경 공부 시간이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혜를 구하고 좋은 책이 있으면 책도 활용하고 성도들하고 어떤 지체들에게 또 주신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함께 교제도 하고 말씀으로 말씀을 공부하라는 거죠. 그리고 여섯 번째 뭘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을 암송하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우리 구월달에 일 장 칠 절을 외웠고 시월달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암송하고 하나님 말씀도 계속해서 암송하라는 거죠. 시편 백십구 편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하였으니 이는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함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십일 절의 말씀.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합니다. 그 말씀을 내 마음에 간직했으면 그 말씀이 내가 어떤 부분에 적용이 된다는 거죠. 실제로 삶에서. 이 말씀이 살아있잖아요. 내가 암송했고 가지고 있고 그럼 즉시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때로는 분별력을 주셔서 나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죠. 말씀. 내가 주의 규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늘 기억하고 암송하고. 신명기에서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고 있는 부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등장을 하는 거죠. 신명기 육 장 육 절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이 말씀들을 네 마음속에 두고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손들에게 열심히 가르치라고. 말씀을 마음에 두라는 거죠. 암송하라는 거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도 보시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모든 지혜로 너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되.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라는 거죠. 풍성하게.
자, 말씀을 가지고 이런 일들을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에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 말씀을 전파해야 된다. 네. 가지고만 있지 말고 말씀을 전파해 주라는 거죠. 말씀에는 많은 것들이 포함되겠죠. 복음도 들어가 있고 그 안에 미래의 일들이라든지 진리라든지 세상의 모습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들어있다는 거죠. 그것을 전해주라는 거죠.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대비하라. 모든 오래 참음과 교리로 견책하고 책망하며 권고하라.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전파하는 입술이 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분명하게 가지고 있다면. 자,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거듭나게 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졌다면 그 말씀을 갖고 뭘 해야 되느냐? 말씀을 첫째 믿어야 되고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그렇죠? 공부하고 암송하고 전파하는 그런 실제적인 삶이 연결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중에 여러분들이 잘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부족한 부분은 좀 더 채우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가 아, 이런 일들을 하는데 조금 더 내가 수고를 해야 되겠구나. 또 그렇게 여러분 마음으로 다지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 있는데 그 말씀을 가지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들을 때마다 우리들의 믿음이 생기며 또 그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가 성장한다고 하셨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묵상하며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며 묵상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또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생애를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